사라졌죠.
지금 뒤에 나가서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아, 도대체 무슨 준비를 하길래 사라질까요?
그니까요.
캡형.
어, 랩한대요.
네, 랩이요?
네, 네, 네.
아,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어차피 할 건데요.
감사합니다. 어, 네.
근데 지금 이제 두 분이 남으시고 우리는 가야 돼요.
네, 저희 원래 이게 그냥 두 명씩 나가는 거였어요.
뭐야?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이게 두 명씩 나가야 되니까.
아, 지금 저 그냥 빠져요?
아니, 아니요, 저희 둘만.
아니에요. 거기 둘은 엔젤분들하고 더 노시면
아,
네.
되고요.
네. 더 있다가도 된다는데 왜 갈라 그래요?
네, 여기 더 이따 가도 된다고 써있는데 지금 어디 가시려고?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열심히 하자.
네, 잘못했어요. 네, <laughs> 네, 아, 캡형, 캡형은 뭘 준비했어요?
저는요,
네. 캡형은 랩 준비했잖아요, 네.
네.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Everybody put your hands, put your hands up, yeah. 이런 거예요.
네, 저는 이미, 어, S... 아, 애들이 온 줄 알았어요. 어, 저는 이미 <laughs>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아는 사람 얘기 부른다고.
아, 그러니까 노래 조금만 불러줘요. 노래 부분, 노래 부분.
네?
하나, 둘, 셋, 넷.
네.
내가 아는 사람 얘기
와, 기대된다.
우와. 네, 사실 어, 후보가 좀 많았어요, 제가.
네.
무슨 노래 있었어요?
그 산이 선배님의 그 무슨 곡이었죠?
예.
아, 그, 그 최근에 나온 거. 그 어디서 잤어라는 곡하고 그, 그 뭐지?
네. 아, 그거 제가 지금 어떻게 알아요?
네, 아,
뭐 혼자
혼자 준비했는데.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우리한테 물어보지 마요.
아무튼 아는 사람 얘기를 제가 꼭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이 얘기가 정말 그 뭐지? 가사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